네, 여러분, 아마존이 또 소송을 먹습니다. 이번에는 각종 상공회 집단들한테 소송을 먹었다고 해요. 핵심은 아마존이 반독점법을 위반하고 있다는 주장을 바탕으로 12개 도시에서 캠페인이 조성을 되고 있대요. 전국 단위의 각종 소상공인 협업체랑 상공회들이 주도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상공회는 해당 도시 구역 내에 영업하는 전자제품, 서점, 식료품점을 대표하는 상공회들이 한다고 하고요. 계획은 해당 지역구 의회원들한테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반독점법을 강화하고 현존하는 반독점법도 좀 강력하게 집행을 해라라고 요구하는 게 단기적인 목표라고 합니다. 그래서 핵심 주장이 뭐냐 하면 아마존이 자사 제품을 자사 온라인 쇼핑몰에서 판매하고 있다는 거래요. 그래서 아마존 온라인 사업부랑 상품 사업부를 분리시켜라 라고 강력하게 촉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의회에서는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를 했는데 미 하원 반독점 위원회가 현존하는 미 반독점법을 이미 개정을 검토 중이래요. 이제 상공회 촉구랑 같은 비슷한 맥락의 얘기인데 아직 법안이 도출되진 않았죠. 그럼 아마존은 뭐라고 할까요? 이거 자유시장 원리에 반하는 주장이다. 그리고 이거 너희한테도 오히려 안 좋다. 아마존처럼 이제 우리가 플랫폼이 있어가지고 전국에서 사람들이 상품 판매를 할 수 있는 건데 그러면은 이 사람들 다 도태될 것이고 그러면은 가격도 오르고 소비자들이 피해를 볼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그러니까 이게 트렌드예요, 트렌드. 그러니까 대형 플랫폼 사업이 계속 커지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판매자들이랑 그 매개체인 플랫폼이랑 충돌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이게 한국에서도 시사점이 크겠죠. 왜냐면 한국에서도 플랫폼 사업이 굉장히 크니까요.